16번. 이 식의 음이 아닌 정수의 개수래. 음이 아니란 얘기는 0, 1, 2부터 인정, 0부터 인정이니까 그대로 h를 써도 되는데 얘가 좀 다른 모양을 띠고 있어. 그래서 우리가 w가 0인 경우, 1인 경우, 2인 경우를 나눠 풀어야 될 거야. 이게 0이면 3개 더해서 6 되면 되니까 3h6. 이 경우는 2개 더하면 9, 하나 빼면 8, combination 6은 2랑 같을 거고 8, 7에 56, 나머지는 나누기 2는 28. 자, 두 번째 W가 1이래. 그럼 얘가 1이면 이항시키면 3이니까 얘 3개 더한 게 3 되려면 3H3 더하면 6, 하나 빼면 5C, 3은 2랑 같으니까 10가지 경우가 될 거고, 세 번째 2가 된대. 그럼 이거 2 되면은 넘어가면 6, 6 없어지면 3개 더해서 0 되는 케이스는 한 가지밖에 없겠죠. 3개를 더하시면 되겠네요. 39가지 경우가 나오겠지.